식사하셨습니까? 반찬입니다. 이번 다가오는 유월 칠일 시즌 사 오픈 예정이고, 바뀌는 점들 중 Angelic Key augment에 관련해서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생겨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시즌사부터는 이제 Angelic Key를 지불하여 확정 augment를 붙이는 게 가능합니다. 이렇게 육막 새벽에 채플로 이동을 해서 waypoint 옆 피터라는 친구에게 대화를 걸고 Angelic Room에 입장을 합니다. 예전 모습은 동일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대화를 했을 때 좌측문을 열어주는 Armor augment는 새로 붙이는 곳, 우측문을 열어주는 Upgrade augment는 augment 단계를 강화하는 곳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어디 한번 바뀐 거 확인하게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좌측문으로 입장을 해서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은 갑옷에 강화를 하여 칠 레벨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습니다. 원래는 Angelic Key 하나당 한 개씩 랜덤이었던 것이 한 개당 두 가지의 선택지를 주게 되었고요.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만 클릭을 하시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하단에 Angelic Key 다섯 개를 이용하여 Show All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 해당 직업의 augment 스킬 전체 중 택 일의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를 써서 입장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다섯 개를 써서 강화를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총 여섯 개로 내가 원하는 스킬을 바로 붙일 수 있는데, 이제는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과연 여섯 개를 쓸까 말까는 유저분들 결정에 맡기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를 선택해서 강화를 진행을 해주고요. 레벨업도 한번 진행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일하게 피터랑 대화하고 입장을 하고요. 하단부에 Upgrade Augment 선택해 주시고 옆쪽에 박스 누르고 해당 일 레벨짜리 내가 강화하고 싶은 장비를 올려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주시면 레벨이 일 단계씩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칠 레벨까지 강화가 됩니다. 여기까지 시즌 사 변경된 Angelic Key 강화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. 더 이상 히어로시즈 방송은 시즌 중에는 진행하지 않습니다만 베타와 유튜브 업로드는 지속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후에 베타 방송을 유튜브와 치지직에서 동시에 송출할 예정입니다. 맨땅 방송 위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편히 오셔서 뭐 구경하시고 질문하실 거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해당 영상은 유튜브에도 올라갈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육성하실 때 어, 조금 바뀐 점들, 아, 얘 이렇게 했구나 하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반찬이었습니다.